간단하게 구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인간만 영을 주셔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에 인간만이 대리통치자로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 인간과 창조주 하나님 올바른 관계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의존해야 되고, 통치자로서는 우리 대리 통치자로서 통치자에 순종하는 것, 주인으로서 우리가 종으로서 섬김을 하는 그런 관계가 오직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올바른 관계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이 사단에게 속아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사단에 속아서 그 언약을 파괴함으로써 영이 죽고 육만 사는 그런 인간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죽고 육만 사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원죄입니다. 원죄가 딴 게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원죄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육으로만 밖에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육으로만 사는, 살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그런 육으로 영이 죽고 영, 육에 소속된 우리는 바로 한, 하나님의 자녀에서 마귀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너희 아비 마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하나님이냐, 하나님, 아버지가 마귀냐, 백그라운드가 많이 차이 나겠죠. 마귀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은 큰 문제가 오게 되죠. 그것이 바로 첫째로는 우상숭배.
우상 숭배를 하면 뭐 아까 설교 시간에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도 뭐 큰 일에 만드는 그런 우상은 우상이 진짜 그런 우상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마귀가 가장 중요하게 하는 것이 나 자신을 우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 내 힘으로 뭐든지 해결하려고 그러고 내 의존해서 뭐 내가 다 해결해야 되니까는 사람이 스트레스 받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찾아오는 것이 정신적 문제가 오겠죠. 그럼 스트레스 많이 받고 내가 해결해야 되니까 다 스트레스가 오고 무슨 요새 많이 오는 그런 정신적인 병이 오고 다 그런 것이 다 내 자신이 우상이 됐기 때문에 내 자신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 병이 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오는 것이 정신이 불안함으로 따라오는 것이 육신적인 문제고 육신 문제가 오게 됩니다. 각종 질병이 시달 저도 뭐 요번에 요번 주에 뭐 대상포진에 걸리가 진짜 뭐 살다 오십 년 넘게 살아봐도 이래 아픈 건 처음 봤거든요. 이게 하나님하고 또 가깝게 소통하는 심하고 <laughs> 진짜 이래 아픈 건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그래 하나님 영과 소통이 안 된다면 이것을 나 자신이 해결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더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 우리는 하나님 안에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 하면서 누가 예수 그리스도 찾지 않습니까? 그나마 얼마나 위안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육체만 가지고 있는 분 얼마나 그 고통 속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아니고 죽었으면 죽음이 없습니다. 인간이 한번 태어나면 죽는 것은 당연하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심판이 있는데 그건 영을 뭐 하나님을 모르는 떠난 영이 갈 데가 어디겠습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이 실수로 천국을 가겠습니까? 갈 데는 지옥밖에 없습니다. 지옥밖에 그 후에는 또 내세 문제가 옵니다. 이것이 우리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또 후대에게 전달됩니다. 성경에 보면 뭐 삼, 사 대까지 망한다는데 삼, 사 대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봐도 뭐 삼, 사십 대 뭐 삼, 사백 대까지도 지금 계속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그 매단 것을 우리 후대에게 죄값을 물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죄값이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지금 영적으로 대물림대가 계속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진짜 아직도 복음을 모르면 그걸 못 걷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아는 우리가 이, 우리 시대에 이제 이 영적 문제를 완전히 끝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제는 계속 이것이 대접 타고 흘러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정확히 들은 우리 세대에서 이 문제를 완전히 끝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를 이제 내가 우상이니까 내 자신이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종교를 찾아다니고 종교 뭐 우리 우리는 뭐 종교 뭐 물론 다른 분들은 뭐 많이 찾아다니는 분들 계시겠죠. 저는 뭐 종교를 하는 걸 처음 와봤으니까 교회를 모르겠습니다. 다른 종교를 어떻게 의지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이 보면 종교를 많이 찾아갔으면 거의 다 나중심입니다. 내가 보면 이런 방법으로도 안 되고 선행 선행도 어차피 선행도 이거는 나 자신이 즐거우려고 하는 거 내가 보니까는 나 자신이 위로받으려고 선행하고 하는 게 일단은 뭐, 뭐 어떻게 가서 자기가 봉사하고 이런 거는 다 자기 즐거움이거든요. 제가 보니까는 그냥 육신적인 행동에 불과합니다. 영적인 문제 하나도 없고 영적인 건 하나도 없고 육신적인 그런 즐거움을 찾고 해결책을 하기 위해서 선행을 하고, 그 다음 철학. 철학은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 어떻게 일반 사람들이 보면 최고의 높은 그런 공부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초등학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걸로도 절대 해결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 문제는. 율법. 우리 어르신들이 <laughs> 율법을 참 처음으로 이제 우리 엄마 아버지도 교회 다녔었는데 불신자 집안에서 완전히 제 애를 때 보면 율법적이거든요. 일요일날 돈 쓰면 안 되고 일요일날 일하면 안 되고 그런 율법, 이거는 그냥 종교생활이 진짜 복음이 아니거든요. 제가 봐도. 지금 그래도 뭐 꾸준히 교회 열심히 다니셔서 저한테까지 그래도 전달됐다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후대에 계속 전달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건 다른 보고. 이 전형적인 종교생활입니다. 진짜 복음은 그리스도가 아닌 거 프로그램 많이 하고 이런 거로서는 절대 인간 우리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걸, 이 문제에 잡혀가면 우리가 인간이 이대로 살다가 죽어 지옥에 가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이게 예수 하신 일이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의 참 선지자라고 하셨습니다. 참신자. 단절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 주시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게 바로 제 생각에는 유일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일성의 답을 복음, 유일성의 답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 참제사라고 하셨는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구원, 생명 살렸다고 하지 않습니까? 참왕. 참왕으로 오셨습니다. 한, 하나님의 아들 나신 것은 궁극적인 목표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사는 것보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우리 이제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의 신분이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겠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이 뭡니까? 신분적 축복 아닙니까? 성령이 내주한 하나님의 영이 제 안에 내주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마귀에게 휘둘릴 필요가 없겠죠. 그다음에 성령 인도, 내 마음대로 생활하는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 영 따라 이제 하나님 인도하는 따라 기도 응답 따라 하면 되니까는 그렇게 마귀에 휘둘릴 필요 없이 복음 따라 살면 되는 거죠. 성령 충만 속에 기도 응답, 우리가 모든 구하는 것이 뭐 한 풀이라도 뭐 땅에 떨어지지 않다고 하지 않습니까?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다 전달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사단 결박권, 우리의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사단의 결박은 병과 증가를 밟으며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사단을 결박한 사단보다는 우리가 위에 있다. 사단에게 속지 않고 더 이상은 이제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갈 수 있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천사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도 그렇고 뭐든지 모든 일을 할 때 천사들이 다 우리 인생을 다 보살펴주고 있다. 세계복음화. 이렇게 살 수 있으면 이제 세계복음화하고 뭐 딴 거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 속에 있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게 바로 세계복음화에 가는 그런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진짜 이 복음의 증인으로 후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확신 속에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 첫 번째.
하나님 내 집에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확신을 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기도 응답의 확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확실히 응답하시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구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도의 확신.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면 우리의 모든 인생이 진짜로 이 천국에 가서 사는 것이 여기가 바로 천국 같은 삶을 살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죄의 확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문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고, 승리의 확신. 이제는 어차피 사단이 승리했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축복 속에서 살아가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